그렇게 된 대표적인 연예인으로는 돌출입 교정이 잘 된 우리 김연아 선수, 또 그 외에도 미션 임파서블의 탐 크루즈 배우 이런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의 사진을 딱 보여주면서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제가 그때 뭐라고 말할 것 같습니까?
안 된다?
<laughs> 맞아요. 저는 그렇게 만들어 드릴 수 없다고 얘기해요.
근데 그런 거를 다 지키는 사람은 이제 교정을 했을 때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럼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상상하는 것보다 더 좋은 치료 결과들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늘은 치아 교정을 하지 않아야 될 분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교정 치료를 위해 상담을 진행하게 되면 저한테 처음 상담하시면서 연예인 사진을 대뜸 딱 꺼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사진을 딱 보니까 어떤 연예인인데 치아 교정 전에 이랬는데 치아 교정 후에 입매가 이렇게 변했다. 자기를 이렇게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그렇게 된 대표적인 연예인으로는 돌출입 교정이 잘 된 우리 김연아 선수, 또 그 외에도 미션 임파서블의 탐 크루즈 배우 이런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의 사진을 딱 보여주면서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제가 그때 뭐라고 말할 것 같습니까?
안 된다?
<laughs> 맞아요. 저는 그렇게 만들어 드릴 수 없다고 얘기해요.
왜요?
왜냐면 치아 교정 치료한다고 그분처럼 될 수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왜냐면 전혀 다르게 생기신 분들이기 때문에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치아 교정 치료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모습에서 약간 변하는 거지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태어나기를 원하시는 경우에는 사실은 그렇게 추천드리고 있지 않습니다. 네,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대치가 너무 높으신 분들은 치아 교정 치료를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치아 교정 치료는 생각해보면 돈도 많이 들고요, 여러 가지 불편이나 약간의 통증도 있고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 번거롭고 귀찮은 일들이 계속 수반되는 일련의 과정입니다. 그런데 기대치가 너무 높으면요, 우리가 그 기대치를 다 만족을 못할 수 있거든요. 아무리 내 치아가 배열이 좋아져도 본인이 생각하는 기대치가 저 높은 데가 있다고 하면 우리가 들인 노력에 비해서 충분히 보상을 받지 못한다는 생각에 굉장히 괴로워하실 수 있기 때문에 기대치가 너무 높은 분들은 제가 교정치료하는 거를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교정치료를 추천드리지 않는 분들은요, 너무 예민한 분들입니다. 너무 예민한 분들은 어떤 경우냐면요, 선생님 여기를 한 0.3mm만 나오게 해주세요, 아니면 0.3mm 들어가게 해주세요, 아니면 여기가 조금 누웠으니까 이거 조금만 세워주세요, 이런 요구들이 있는 분들인데요. 교정치료의 특성상 치아를 이동시키는 단위가 막 1mm 이하 단위를 우리가 아주 정교하게 그리고 아주 디테일하게 움직이기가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 예민하신 분들은 교정치료 하시는 거를 제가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교정치료를 제가 추천드리지 않는 분들은 협조를 잘 안 해주시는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남의 말들을 좀 잘 안 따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성향상 엄마 말 잘 안 듣고 여자친구 말 잘 안 듣고 남자친구 말 잘 안 듣는 분들이 있죠. 자기 주관이 너무 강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교정치료를 하는 동안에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이 지시를 하게 되는데요, 고무줄을 걸레든가 장치를 끼라든가 이런 요구들에 대해서 잘 협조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잘 못 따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도 제가 교정치료를 추천드리지 않고요.
그럼요. 교정 치료를 통해서 대부분의 분들은 구강위생 관리를 잘하고 치료에 잘 협조적이고 내원 약속을 잘 지키신다고 하면 아주 좋은 치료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어느 정도까지 변할 수가 있을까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상상하는 것보다 더 좋은 치료 결과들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되게 많죠. 그래서 저보고 은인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긍정적인 효과를 가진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교정치료가 물론 좀 힘들고 시간도 좀 걸리고 이렇긴 하지만, 그러나 치료 후의 결과는 굉장히 만족스럽고 단순히 치아 배열만 변한 것이 아니라 저작 기능도 좋아지고 턱관절도 좀 편안해지고 치아 건강을 위한 양치질도 되게 좋아지기 때문에요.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치아를 잘 관리할 수 있는 습관도 형성되고요. 그래서 치아 배열로 인해서 자신감도 향상되기 때문에 기대했던 것보다 더 좋은 결과를 얻는 케이스들이 많이 있습니다. 교정 치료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대표적인 사례들은 덧니 교정입니다. 웃을 때 드라큘라처럼 송곳니가 뾰족하게 튀어나오거나 아니면 앞에 치아들이 막 삐뚤빼뚤한 경우들, 이런 경우들 교정 치료로 아주 가지런한 치아별을 만들 수 있으니까 보기에도 좋고 치아 건강, 잇몸 건강에도 아주 좋은 치아 배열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돌출입인데요. 입이 나오면 화나 보인다는 인상을 받거든요. 뾰루퉁해 보이고 화나 보이고 뚱해 보이는 인상을 갖습니다. 그리고 얼굴이 왠지 좀 예쁘지 않고 약간 촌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돌출입 교정도 교정치료로 굉장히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분야입니다. 그거 외에도 앞니 개방교합이 있습니다. 치아를 다물었을 때 위에 이가 아래 이를 덮어야 되는데 덮지 못해서 앞니로 면 같은 것들이죠. 국수, 스파게티 이런 음식들을 잘라서 먹지 못하는 이런 불편한 점들을 교정치료로 해소가 잘 될 수 있고요. 안면 비대칭이나 주걱턱, 무턱의 경우에도 수술 없이 상당 부분 그 정도를 완화시키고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네, 예전에 주걱턱 때문에 환자분이 오셨는데요. 그 환자분의 주걱턱 양상이 정말 골격적으로 아래턱이 너무 많이 나왔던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 환자분은 단순히 치아 배열만 개선해서는 아래턱이 나온 거에 대한 불만을 해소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제 수술을 제가 권해드렸고, 환자분도 수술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계셨던 분이어서 우리가 이제 요즘 얘기하는 주걱턱 수술, 양악 수술을 동반해서 치아 교정 치료를 진행함으로써 외모 개선과 좋은 치아 배열을 같이 달성할 수 있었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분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교정이 실패할 수도 있는, 실패라고 하면 이제 만족을 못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교정만 했으면 만족을 못했는데 어쨌든 수술적인 그런 걸 통해서 환자가 만족을 했던 사례인 거네요.
네, 맞습니다. 교정치료를 통해서 만족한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요, 교정치료 전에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치료 목표, 그리고 현재의 상태에 대한 평가, 치료 계획 등을 수립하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환자의 원하는 바가 단순히 치아 배열의 변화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얼굴뼈의 형태적인 변화를 꼭 필요로 하는 경우라고 하면 그때는 이제 수술적인 부분을 우리가 고려하는 것이죠.
우리가 교정치료를 진행하면서 얻게 되는 장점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심미적으로 개선되는 거죠. 이뻐지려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치아 배열이 고르게 되면 양치하기가 쉬워져요. 잇솔질하기가 쉽고 또 음식물 찌꺼기들을 제거하기가 쉬워서 충치라든가 잇몸 질환들을 예방하기가 굉장히 좋아지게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치아들의 고유 기능인 저작 기능, 음식물을 씹고 자르고 하는 저작 기능이 좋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뭐 턱관절도 좀 편안해지게 되고요. 이렇게 크게 세 가지의 효과를 우리가 기대하면서 교정치료를 진행하게 됩니다. 교정치료가 어려운 거는 교정치료는 굉장히 동적인 치료로서 잇몸뼈 내에서 치아들을 이동시키는 치료라서 이게 어렵습니다. 대부분의 치과 진료들은 다 정적인 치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치아가 그 위치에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충치 치료를 하거나 치아에 뭐 크라운을 씌우거나 아니면 임플란트를 심거나 해서 치아를 뭐 수복하고 형태를 변경해주는 치료가 되는데, 교정치료는 치아를 이동시키는 치료니까 이 치아 배열이 다 변해가는 과정에서 치아들의 배열과 교합이라고 하는 맞물림을 우리가 더 개선시켜 나가야 되는 치료다 보니까 치료가 어렵고요. 치아 이동의 양상의 특성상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인 치과 진료들은 1주 혹은 2주, 길어도 뭐 2, 3개월 이내에 치료들이 대부분 다 종료가 되는데, 교정치료는 짧으면 6개월, 길면 2년 넘어서까지 진행되다 보니까 치료들이 굉장히 좀 어려운 그런 경향이 있죠. 제 의사의 입장에서는 뭔가 시술을 했을 때 그 치료 결과들이 바로바로 나타나지 않고 최소한 몇 주 뒤에 혹은 몇 개월 뒤에 그런 것들이 확인이 되다 보니까 인내심도 요구되고 좀 어려운 경향이 있습니다. 또 치아 이동의 특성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치아는 치아 머리 부분하고 치아 뿌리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치아 뿌리는 잇몸과 잇몸뼈 안에 묻혀 있어서 드러나지 않는데요. 우리가 교정장치는 치아 머리 쪽에 부착을 해서 치아 뿌리까지 같이 이동을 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유의 깊게 진행을 하지 않으면 치아 머리 쪽에다가 힘을 가하면 치아들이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이렇게 경사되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발생되고 쉽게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컨트롤하면서 치아 머리에서 힘을 줘서 치아 뿌리를 이동시키고 거기를 조절해야 되기 때문에 교정치료 자체가 좀 어렵고 힘든 그런 경우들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교정치료를 진행하실 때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가장 뿌듯했던 사례가 여러 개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 말씀을 드리면 한 13, 14년 전에 치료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오신 이유가 돌출입과 앞니 개방 교합 때문에 오신 거예요. 구강검사를 하고 환자분의 치아 배열 상태를 봤더니 맨 뒤에 어금니들만 닫고 그 앞쪽에 있는 치아들이 다 개방 교합, 다 떠 있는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와, 이 상태로 식사를 하시기 되게 힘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분이 수술 없이 교정치료를 통해서 굉장히 심각했던 개방 교합을 아주 성공적으로 제가 닫게 해드렸고, 그게 잘 유지되고 있는 걸 봤을 때 굉장히 당시에 좀 뿌듯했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 영상 이제 초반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교정치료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이걸 보고 계시다고 하면 기대치를 조금 <laughs> 낮추셔라 라는 말씀을 좀 먼저 드리고요. 그리고 너무 고민만 하지 마시고 근처에 있는 교정 전문 치과를 방문하셔서 교정과 선생님하고 한번 상의해 보시고 고민을 좀 나눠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교정치료 자체가 시간도 오래 걸리고 또 비용도 생각보다 좀 발생이 되고 또 여러 가지 불편한 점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정치료를 앞두고 계신 분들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고 교정치료에 임하시는 게 좋겠다 생각을 하고요. 치료가 굉장히 장기적으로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섣부르게 결정하지 마시고 나랑 비슷한 환자분 사례를 성공적으로 치료를 한 경험을 가지고 있는 병원인지 꼭 확인하시면서 치료 진행하시면 좋겠고, 한번 그 병원을 선택하시고 결정하셨다 그러면 치료에 굉장히 좀 협조를 잘 해주시고 여러분들도 노력을 하시는 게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교정치료는 팀플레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의사분이나 병원이 혼자 할 수 있는 플레이가 아니라 환자와 의사가 함께 협업해서 최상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팀플레이라고 생각하시고 치료에 임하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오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